와, 갑자기 소름 끼쳤어. 소름 돋았어. 마지막에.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경주 첨성의 태권 광대단 팀. 굉장히 몽환적이면서
와.
와, 벌써 기괴.
Oh my God.
오.
와.
와.
어, 이상한 나라 앨리스인가? 어머! 우와, 기대된다.
와.
와, 뭐야. 와, 너무 잘했다. 아.
일 인칭이야?
추격신이야.
오, 무서워. 와.
야!
어, 맞닥뜨렸어, 일 대일. 와! 와.
진짜 게임 속 같다.
와.
우와.
와. 와우.
와! 이야. 어, 죽었다. 와우.
Oh my God.
와.
오이.
와.
헐. 가자.
야, 저거.
와, 동선 봐.
와. 여기 연출 너무 좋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뭐야? 오! 꿈이야?
와, 갑자기 소름 끼쳤어. 소름 돋았어. 마지막에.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경주 첨성의 태권 광대단 팀. 굉장히 몽환적이면서
와.
저는 일단 그 이 얘기를 하기 전에 그 약간 왜 울컥했나 싶었어요. 왜 울컥했나 싶었어요. 근데 지금 얘기하다가도 지금 이제 그럴 것 같은데 일단 이거를 찍으러 다녔던 그 모든 사람들한테 다 박수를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 다 박수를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너무 좋았어요, 이 팀. 진짜 판타지에 접어들게 했고 흔한 선악 구조인데도 안 지루했고 그리고 주입식이지 않았다라는 거. 이런 거는 되게 주입식이지 되게 편, 음, 쉬울 텐데 어 그래도 뭔지 정확히는 스토리는 모르겠는데 어, 좋고 나쁨이 있고 선과 악이 있는데 뭐 둘이 화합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누가 이겼는데 어 몰라, 너무 잘 만들었어. 잘 했어. 잘 접근했어. 예. 그래서 그냥 판타지에 부응을 했고 끝에 경주로 딱 마무리를 너무 심플하게 해준 그거. 근데 또 그거의 반전. 너무 잘 봤습니다.
네. 네.
원래 이렇게 긴 이야기가 퍼포먼스 육 분에 다 담기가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너무 어려운 일인데 스토리텔링과 태권도가 이렇게 예술로서 융합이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새롭게 열어주신 작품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팀 자체 분들이 제가 그 버스킹 갔을 때도 다 하나로 움직이고 그리고 팀을 위해서 뭐 이렇게 헌신하자? 누가 하나 튀자 이런 마인드가 아니신 것 같더라고요. 버스킹 때도. 근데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제가 기대, 기대를 너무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조금은, 조금은 아쉬웠어요. 그, 아, 태권도가 조금만 더 많이 보였으면 좋았을 거라는, 예, 그게 조금 좀 뒤에 나왔다. 이런 생각이 좀 아쉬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아쉬우면서도 후련합니다.
희망은 조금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 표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심사가 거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이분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이분의 이름을 두 번 부르고 싶을 정도로 이상빈님. 네.
아, 다행이다 진짜.
중요한 파트 부분에 항상 포메이션이 전진 배치되어 있더라고요. 팀을 위해서 항상 몸빵을 하는 것 같거든요. 김영광.
김영광. 오, 김영광.
잘했다.
팀 전체를 너무 사랑하시더라고요.
이름이 비슷하네요. 김광영.
네, 연기도 너무 좋았어요. 밸런스가 너무 좋으셔서 김현수님.
현수킴.
이 친구가 어, 있을 때마다 뭔가 되게 새로운 게 나와서 쇼크를 주는 게 있어서.
어, 그게 누굽니까?
방상현님.
와.
방상현님까지.
멋있어요.
정말 이 업계에 필요한 사람인 것 같아요.
양말에 박세정.
어?
야, 역시 개인 점수 일 위 박세정.
이분 정말 눈에 띄었습니다. 송동철님.
아, 동철이. 아, 동철이야. 영광이 아니었어?
한승훈님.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최종 팀 순위를 발표하겠습니다.
배점은 어떻게 되나요?
배점은요. 일 위 이백 점.
와, 미쳤다.
이 위 백오십 점, 삼 위 백 점, 그리고 사 위 오십 점이 부여됩니다.
내 점수가 너무 처참해서 이거 일 등 아니면 나 기사, 기사회생이 안 돼.
그러니까 무조건 일, 이 등 안에 들어야 돼.
최고 점수 이백 점이 걸려있는 팀 점수, 과연 누가 일 위이고 누가 사 위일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 가운데 삼 위를 먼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꼴등만 아니길.
삼 위는 삼 위는 경주, 경주 첨성의 태권 광대단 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삼 등이라고?
삼 등, 삼 등.
와. 경주가 삼이야?
몽환적으로 판타지 처음에 시작이 되게 좋았어요. 계속 기대하고 기대하고 나올 줄 알았는데 끝내는 그냥 시범으로 끝나니까 조금 그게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잠도 안 자면서까지 그 작품을 준비했는데 미안했어요. 그냥.
자, 그리고 이어서 이 위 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위 팀은 이 위 팀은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아, 잘한다, 잘한다.
나 우린 줄 알았어.
자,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떨려.
이 위는
이 위는
춘천! 춘천! 이 위 축하드립니다.
청춘 킥킥즈가 백오십 점을 획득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아, 그러면은
대망의 주인공, 위대한 대한민국의 일 위 팀은
일 위 팀은 일 위 팀은
부산이냐 전주냐, 부산이냐 전주냐,
아니면 전주냐 부산이냐.
그 주인공은 바로
바로
전주! 전주!
전주가 살아있다!
전주!
전주가 살아있다!
이백 점 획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게 와! 와, 말도. 와!
아, 우리가 사 위야?
아, 그럼 우리 사 등이라고? 와.
우리 부산팀 신의 한수 팀은요, 자동으로 사 위로, 사 위로가 아니라 에? 공동 이 위입니다. 자, 춘천과 부산.
어, 좋아.
공동 이 위를 했습니다.
우리가 꼴찌네.
이 위라도 됐네. 이 위라도 됐어. 이 위라도.
자, 일 등 전주 팀에게는 이백 점.
네.
그리고 이 위인 춘천 팀에게는 백오십 점. 우리 부산 팀에게도 똑같이 백오십 점이 저희가 부여가 됩니다.
첨성의 태권 광대단 팀이 백 점을 획득하게 된 겁니다.
팀원분들이 정말 적극적으로 많이 도와주고 그래서 좀 힘도 많이 되고 정말 고마운 점이 많아서 다 모두가 이렇게 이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멋있다.
지금 울컥하신 거죠?
아, 아닙니다. <laughs> 살짝?
어, 살짝.
귀여워.
너무나 고생하셨.
자, 이렇게 해서 모든 팀의 심사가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추가 점수를 얻을 기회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고려 품새 거듭 옆차기 버티기입니다. 옆차기 자세를 한 다음에 유지한 뒤 가장 오래 버틴 팀이 승리하는 기록 미션입니다.
버티는 발, 지지하는 발이 삼십 센티미터 곱하기 삼십 센티미터 크기의 칸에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네 명으로 이뤄진 일 조와 이 조는 먼저 조별 대결을 시작합니다. 그 후 각 조의 일 위가 일 대일 대결을 펼쳐 최후의 승자를 가리게 되는 건데요.
심사위원님은 보통 몇 초 버티십니까?
오, 궁금합니다.
예.
아, 아, 십 초?
생각보다 짧으시네요.
근데 말이 십 초지 십 초 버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천하의 우리 곽태경 심사위원께서도 십 초밖에 못하는 미션이기 때문에 고전이 예상되는 가운데 기술 미션 시작하겠습니다.
이제는 삼십 분도 크게 느껴진다.
맞아요, 맞아요.
여기까지인가 보다 하고 이제 중국에 돌아갈 티켓을 검색을 해보려고 하고 있었는데 어, 이거 좀 가능성이 있겠다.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 아, 되겠다. <laughs>
좋습니다. 기술 미션 삼, 이, 일.
차세요. 자, 좋습니다. 오, 지금 자, 자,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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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살짝 구부러져.
시작부터 흔들리는 시작부터 흔들리는 진주.
자, 밑에 지금 지탱하는 발이 굉장히 많이 움직여.
자,
자, 이렇게 해서 이진주 탈락. 자, 어, 오주찬 지금 살짝 애매한데요.
주찬아, 바로 해요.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자, 밑에 지탱하는 발 잘 잡아. 오주찬 탈락.
와! 와!
자, 높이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일 등합니다. 이야.
슬라브의 압도적인 승리 축하드립니다.
기술 미션 삼, 이, 일. Let's go!
형건이 버텨! 버텨!
자, 시범단 출신인데 굉장히 잘 버티고 있어요. 오, 지지발이 이렇게 해서 자, 우리 전영건 선수 탈락. 자, 다음, 다음, 다음. 재현 선수 탈락. 풀코스. 자, 마지막 박세정과 박재은의 대결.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박세정 선수.
잡아! 잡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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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역시나 박재은 선수 지금 굉장히 안정적으로 박세정과 박재은의 박씨끼리의 대결. 과연 누가? 자, 박재은 일 등이에요. 박재은!
자, 한국 국가대표 대 카자흐스탄의 국가대표의 대결입니다.
이야.
현 카자흐스탄 국가대표 김스타니슬라브.
오.
박재은 참가자입니다.
네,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선수예요.
선전포고 한마디 해주세요. 내가 너 이기겠다.
너 나보다 어리잖아.
어?
너 나보다 어리잖아.
어?
<laughs> 내가 너보다 짬은 있어. 열심히 해볼게.
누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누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갑니다. 기술 미션 마지막 파이널 삼, 이, 일, 발차기!
와, 떨려.
발차기!
자, 두 번째 기술 미션 최후의 승자는?
야, 두 친구 정말 진짜, 야. 자, 두 선수 지금 위치도 굉장히 좋고요. 밑에 지지하는 발 또한 삼십 곱하기 삼십 센티미터 안쪽에 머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삼십 초가 넘어가는 시간인데 지금 두 분 다
그래, 잘했어, 잘했어!
아예 아무도 말하지 마.
와, 빅매치야, 빅매치.
스타스 화이팅! 힘들다, 힘들다. 야! 오!
스타스! 박재현 화이팅!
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자, 이렇게 해서 슬라브가 탈락하면서 박재현 선수 일 등합니다.
팀원 모두에게 삼십 점을 선물한 우리 박재현 선수.